예. 용산에 잘 계셨어요?
네.
그 용산 대통령실 이전 문제를 한 바퀴 쭉 돌고 와서 얘기를 했고 다시 또 묻습니다. 이유는 그것이 이전하는 과정에서의 불법적인 문제 또 부적정성도 있지만 이렇게 윤석열 정부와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소위 지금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에 북한에서 군대를 파견했느냐, 이런 군사 안보적 조치와 관련해서 용산 대통령실 이전하는 것처럼 치밀하지 않고 신중하지 않고 우발적이고 충동적으로 할까 봐 묻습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말씀 주십시오.
지난번에 경호처장이 언제 내정됐느냐 했더니 22년 대통령 선거 직후에 내정됐다고 했다가 나중에 번복을 했어요.
네, 정정해드렸습니다.
정정이 아니라 그건 거짓말이에요. 어허?
아니, 3월 10일 했던 것은 저는 질문하실 때
자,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저도 다 저기 뭐야,
자, TV조선에 나온 기사인데 22년 3월 14일 대통령 당선 나흘 뒤입니다. 내정 기사가 떴어요. 그리고 집무실 이전을 직접 김용현 내정자가 챙긴다라는 기사입니다. 누가 거짓말이에요? TV조선이 거짓말이에요? 김용현 장관이 거짓말이에요?
네, 속기록을 저도 한번 봤거든요. 다 봤는데 의원님 말씀대로 다소의 어떤 그런, 예,
내정된 바 없다? 이 기사에 대해서 정정보도 요청했습니까?
어떤 기사 말씀,
이 TV조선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그것은 일개 저기 특정을 보도인데 그걸 일일이 대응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앞에. 일개 보도에 불과해요? 아, TV조선의 이 내정, 더군다나 인수위 단계에서 경호처장이라 하면 당선자의 가장 중요한 신변 경호를 해야 될 책임자인데 더더군다나 용산 집무실 이전에 핵심 책임자 아닙니까? 이 근거로 책임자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걸 부정한다? 위증이에요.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관저 리모델링 공사와 관련해서 제가 직접 감독을 했고 실제 목격을 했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그럼 무슨 근거로 그걸 했습니까?
네?
무슨 근거로 그거를 실제 감독을 했어요?
제가
내정을 인정하지 않으면 무슨 자격과 근거로 감독을 합니까?
말씀드립니다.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하십시오.
세 번의 이제 그 방탄 창호 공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의원님 하실 때요.
길게 얘기하지 말고 어떤 자격으로 TF팀장?
그래서 그렇죠. 관저에,
그러면 지금 감사원 감사보고서에 나오는 경호처가 방탄창호공사의 직접적인 계약 주체고 거기서 공사업체를 추천하고 감독도 다 하고 했는데 그 옆에 병무청장, 그 김종철 병무청장이 당시 차장이에요.
그럼 어떤 근거로 했느냐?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경호처가 정파도 다른 후임 대통령 당선자의 신변 보호를 위한 경호를 위한 공사를 했다? 감독을 했다? 업체를 선정했다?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의미 아니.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정하지 않습니다밖에 없어요. 동의할 수 없습니다밖에 없어요.
제가 근거로 말씀드릴게요.
타당한 근거가 없어요.
네, 네.
30초 드릴 테니까 해보세요.
그 말씀하신 대로 관저는 제가 이제 경호처장 임명되고 나서 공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안전 문제라든지 경호 문제에 관련해서는 제가 책임을 지고 감독을 하고 조치를 했습니다.
무슨 근거로 했냐 말이에요. 경호처장 내정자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아니에요?
관저공사는 경호처장이 그 제가 내정되고 난 이후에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이 불법 부실 하자 공사의 책임자는 문재인 정부 경호처장이 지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 제가 경호처장 임명되고 나서
맞아요? 그 전에 공사가 거의 대부분 끝났는데 누가 책임져야 돼?
그거는 용산 청사 말씀하시는 거죠.
용산청사의 집무실과 관저의 방탄창호공사를 똑같이 했어요. 누가 책임져야 돼요?
그러니까 용산 청사, 아니
누가 책임져야 돼요? 문재인 정부 경호처장이 책임져야 돼요?
당연하죠, 그거는.
당연하다.
그럼요.
그 택도 안 되는 궤변이란 얘기입니다.
왜 개변입니까?
자, 가만히 있어봐요. 자, 다음.
그때 경호처장은 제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본인이 한 말과 김종철 경호차장의 한 말이 다 틀리기 때문에, 앞뒤가 안 맞기 때문에 물러가는 대통령의 경호처가 새로 당선된 당선자의, 더군다나 정파도 다른 당선자의 신변보호와 경호를 위해서 공사업체를 선정하고 추진하고 부실공사를 선정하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되는 21g을 그럼 문재인 정부 경호처장 했다는 얘기요?
다른 분이었습니다. 예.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아니, 지금 의원님은 지금 청사 문제하고 자꾸 이런 어떤 그 관저 문제하고 이거 왔다 갔다 하시는데요.
거짓말해도 유분수지. 자, 다음. 왔다 갔다 아니에요.
부분을 좀 정확하게 하십시오.
본인이 정확히 이해도 못하고 지금 책임만 무조건 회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다음 PPT 보세요. 국유재산법상 국유재산 종합계획 전년도 회계연도 개시 120일 전에 국회에 제출해야 됩니다. 왜? 국회 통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23년도 국유재산 종합계획이에요. 예? 이 많은 내용 중에 22년도에 제출한 국유재산 종합계획에는 용산 대통령실 이전 없죠. 당연히. 문재인 정부 시절이니까. 21년도에 제출한 거. 22년도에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정말 군사작전 하듯이 대통령실 이전한 겁니다. 이 21년도에, 22년도에 제출한, 그리고 23년도분 여기에 용산에 용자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보세요. 다음, 다음, 그다음 부산 강동지구 원예시험장, 다음 유휴 국유지를 활용한 탄소 중립의 숲 조성 지원, 이런 내용조차도 국유재산 종합계획에 다 반영이 됩니다. 나라를 컨트롤하는 국가 원수이자 행정수반인 대통령실을 이전하고 관저를 이전하는 것은 어떠한 단 한 자의 용자도 안 나와요. 이게 대한민국 행정이에요. 그 책임자가 김용현 장관이었어요.
<laughs> 인정하지 않습니다. 국유재산 종합계획이라는 이 업무 자체가 제 업무가 아닙니다. 이거는 기재부 업무고 행안부 업무죠. 왜 저하고 관계없는 얘기를 가지고 저는 지금 글자도 저 생소해가지고 무슨 말인지 내용도 모르고요.
대통령실 이전에 TF 부팀장이었어요.
TF 부팀장이 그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책임자였어요.
박범계 의원님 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더군다나 국방부 지금 장관으로서 경호처장으로서 국방부 합참을 연쇄적으로 밀어내고 그 책임자였어요.
박범계 의원님 오전에는 이 질의를 좀 저희가 모든 의원님이 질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피한 게 아니라 의원님이 창피할 것 같습니다.
책임지세요. 책임.
자,
ABC도 모르고 질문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
장관님, 예.
뭐 ABC도 몰라요?
자, 장관님 잠깐만요.
그렇죠. 앞뒤도 모르고 질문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다음으로 강선영
앞뒤도 모르고 지금 질문하고 계시, 이게 누구 건지도 모르고 질문하시잖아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합국유법에 대해서 제가 왜 그 얘기를 해야 됩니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장관님, 그만하시.
관여한 것도 없는데?
자, 아이,
그걸 따지시려면 기재부에 따지시고 행안부에 가서 따지셔야죠.
이것을 만든 과정은 국방부와 TF 팀장이 관여한다 이 말이에요.
TF 팀장이 관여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관여 권한이 없었습니다.
장관님, 자, 박범계 의원님,
책임의 공백이 생긴다 이 말입니다.
자, 장관님,
그걸 따져서 그것도 모르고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전 창피한 거 없습니다.
창피하게 책임지려고 하지 않아요.
제가 했다면 반드시 책임집니다.
박범계 의원님, 이따가 보충 질의를.
그러나 이것은 하지도 않은 걸 가지고 자꾸 그렇게 욱박지로 가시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자, 장관님, 자, 장관님,
묻는 게 아니라 장관의 책임을 묻는 겁니다.
책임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책임질 거예요. 법적인 책임질 거예요.
자, 장관님, 이따가 보충 질의 시간에 그 필요한 거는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말꼬리 그만 좀 잡으세요. 지금 그만 좀 잡으세요.
추미애 의원님의 장관.
아니, 얘기를,